마검사 계정입니다. 구십일검이 각인이네. 야, 무기가 좋다. 파이 다이너스티도 있고 구십일검도 있네. 무기는 걱정이 없네요. 무기는 뭐 걱정 없는 계정이고. 까금과 리덕 삼 올라가네. 지금 팔십칠 렙이고요. 육일일 삼오칠에 육구오 축팔티에다가 칠칠칠오육육이네요. 칠칠칠오육육이고 오오룬에 육육구에 구펜에 삼 네 개 오면갑에 일반 사 펜타고요. 어, 시그 풀이고요. 시그 풀. 시그 풀이고 명중, 무중 사 퍼센트, 더블이, 봄쓰리. 근댐은 오일일에 칠백일, 치명 이삼구에 이오일, 트리플 팔팔이고요. 열이형 어서오시고요. 무중은 사육공에 스증은 오칠이, 스적은 이일육에 스네가 이육구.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라그라 초월에 일 승 곱하기 두 마리 불칸도전 되고요. 에르위나 초월에 일 승, 라울 초월에 일 승,
라그라의
아파에 십이, 십육, 이십, 이사,
더 이상 필요 없.
우리를
이팔, 삼이, 삼육, 삼십팔 전설.
내 힘을 모두를 위해 쓸 거야.
이 단은 두 개에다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더 이상 필요 없. 난
대지의 여신
십오, 십구,
기회는
안녕.
이십, 이십칠, 이십팔 개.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일 승은 여섯 개고요. 일 승 여섯 개에다가
라그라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희화형 어서오시고 영웅 두 개 빠지고요. 도끼만 보면 되겠죠. 도끼만 보면은 초월은 다 해놨네요. 승격만 안 돼있고, 그러면은 승격은 지금 좀 많이 빠지니까 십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일, 이사, 이칠, 삼십에다가 삼구, 사이, 사오, 사팔, 오일, 오사, 오칠, 오십칠 승, 올초에 오십칠 승이고요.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라그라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희귀 풀이네요. 희귀 풀이고, 어, 안타온인가 보네. 음, 인삼단의 안타온에 일 점 영, 안삼단, 발삼단, 파삼단 곱하기 두 마리인데 아우라 도전도 되고요. 안타 하나킴 돼있고 사팔 십이, 십육, 십육 전인의 올융합, 십육 전인의 올융합이고, 영웅도 사팔 십, 영웅 열 개 빠지고요. 여기도 올융이네요. 올융에다가 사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올융에 이십칠 정령. 희귀는 열 개 빠지네요. 희귀 열 개 빠지고, 템컬렉은 칠십육 점 칠, 구사구공, 사이, 그 다음에 백팔십삼 개, 아, 구사구공 칠호입니다. 칠호. 영웅을 잘못 봤어요. 칠호에다가 백팔십삼 개, 이벤트는 팔십이고요. 두 개, 네 개, 영구 네 개 빠져요. 영구 네 개 빠지고, 호는 구십칠 점 육이고요. 구십칠 점 육에다가 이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전설 서른한 개, 삼십 전설에 육 단계 서른한 개 이렇게 돼 있고, 구성 풀이고요. 십이, 십이, 십일에 이 단계 풀이고, 네비트 풀일 거고, 아시아도 풀이고요. 십이, 십일, 십일에 이 단계, 구구구, 십에 이 단계, 여기도 구구구 이 단계, 십팔, 팔에 이 단계, 육오육이네요. 육오육이고, 마스터 육육육에 삼삼삼, 유구나수 연속으로 돼 있고요. 유구나수에다가 구삼, 칠삼, 육이, 서약은 육일에 오삼. 바꿀 거 굳이 없죠? 쓰면 되겠죠. 다른 거는, 아, 요것도 잘 맞춰져 있는 대검 가운데 게 빵꾸 났네.
아검사 영스플에 칠 점스네요. 칠 점스 이터널 제외 계정이고, 오명코 임원이겠죠? 임원 백초까지도 있네요. 임팩 이까지도 있고, 오브 뮨에다가 석궁이 백더미즈 제외 영스풀 임팩까지 있고요. 리스타이드에다가 피닉스 하나 제외 영스풀, 연계도 서포까지 다 있고 서른여섯 개네요. 연계 서른여섯 개에다가 전개가 어택, 스러, 위닝, 에버에다가 서포트, 이벨마인드, 임페방호 하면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전개는 아홉 개고요. 전개 아홉 개에다가 도적이 사, 오, 육, 칠, 팔 층? 팔, 사, 오, 육, 칠, 팔 층 있고요. 영코가 이사사이만, 신탁은 이육공만, 열한 개, 아티 둘 다 해놨고, 영웅 열한 개, 아검이 세 개네요. 파축 안에 아축 칠 안이고요. 파권은 삼 안, 오명코 당연히 다 쓴 계정이고, 무기가 그래도 좋아요. 무기가 그래도 구십불검 각인, 그리고 팔 다이너스티가 각인이에요. 팔 다이너스티. 시라크 오브 영문은 뭐 그러면은 뭐 삼십, 육십에 그 다음에 구십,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이백십, 이백사십, 이백칠십이고요. 요거 삼만 오천칠십 다이아 잡고, 아, 칠십만 원 잡고, 요거 십오 잡으면 되고요. 나머지들 뭐 빼고 다이아 만 개라고 치고 이십만 원 추가하고요. 이배 있네, 여기. 여기도 일단은 이십오 추가할게요. 이십오. 그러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삼백사십에다가 사십 도 삼백팔십에 딱 사백이다. 깔끔하게 떨어지네. 맞추려고 한 것도 아닌데 깔끔하게 떨어지고. 티제이로 필라르 유물 있다고 하시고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무기가 그래도 좀 좋네요. 무기가 무기가 다이너스티 무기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계속 질러도 되고. 펫을 안 보여줬는데 펫은 뭐 아까 아 보여줬구나. 아까 아까 이거 리더 몇이라고. 본주형한테 가격 물어보고 있어요. 잠시만요. 음, 이렇게 몸은 이렇게 팔백하고 몸만 사백오십 가능. 자, 요렇게. 혹시 관심 있는 형들 있나요? 이렇게 지금 가져가실 분? 템 다 빼면은 사백오십, 그리고 템 포함해서 사백.
요거 올릴 건데 형들, 요거 이팔팔이 번으로 올릴 겁니다. 이팔팔이 번 한번 고민해보세요. 이것도. 어. 지금 뭐 네고 하실 사람 있어요? 본정 보고 있을 때 어느 정도 일정 뭐 살짝만 깎아주세요 있어요. 이팔팔이 번으로 올려둘게요. 이팔팔이 번.